안녕하세요, 이현우입니다. 메이저리그 복귀를 꿈꾸고 있는 강정호의 상황이 좀 더 안 좋아졌습니다. 강정호와 함께 훈련을 하던 KT 위즈 선수단이 귀국을 한 것인데요. 그러면서 강정호는 다시 미국에 혼자 남게 됐습니다. 강정호는 이숭용 단장과 KT 코칭 스텝의 도움으로 KT와 함께 훈련을 해왔습니다. 아무래도 야구 선수가 타격 훈련, 수비 훈련을 하기 위해선 소속팀이 있어야 합니다. 일단 타격 훈련을 하려면 누군가가 공을 던져줘야 되고요. 수비 훈련을 하려고 해도 누군가가 펑고를 쳐줘야 하죠. 지금까지 강정호는 KT와 함께 훈련을 하면서 이 부분에 있어선 큰 문제가 안 됐습니다. 하지만 이제 KT가 귀국했으니 강정호는 타격 훈련과 수비 훈련을 예전처럼 제대로 할 수는 없는 상황이 됐습니다. 만약 이런 무적 상태가 계속될 경우에는 강정호의 올 시즌 성적에도 부정적인 영향이 있을 수밖에 없겠죠. 강정호는 지난 8월 피츠버그에서 방출된 이후 소속팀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지난해 8월 말에는 밀워키와 마이너리그 계약을 앞두고 있다는 소식이 전해지기도 했었지만 결국에는 비자 문제로 불발됐고요. 그래서 지금까지 무적 상태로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강정호가 미국 취업 비자를 받지 못했던 이유는 지난 2016년 말 음주운전 뺑소니 사고를 일으켰기 때문입니다. 그것도 처음이 아니라 세 번째였죠. 그러면서 강정호는 2017 시즌을 앞두고 취업 비자가 발급되지 않았고 2018 시즌 후반기가 돼서야 간신히 메이저리그에 복귀할 수 있었습니다. 거의 2년 가까이 공백이 생긴 셈입니다. 강정호는 복귀 후 2019년 시범 경기에서 팀 내 최다 홈런인 7홈런을 기록하면서 기대를 모았지만 정작 정규 시즌 성적은 타율 1할 6푼 9리 10홈런 24타점에 그쳤습니다. 이건 아무래도 2년 가까운 공백이 실전 경험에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겠죠. 이후 강정호는 지난해 11월 5살 연하의 재미교포와 결혼을 했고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비자 문제는 해결된 상황입니다. 강정호의 최우선 목표는 메이저리그 복귀입니다. KBO 리그 복귀에 대해선 확실하게 선을 긋고 있죠. 하지만 마이너리그 계약이라도 맺을 수 있을 것이라는 우리의 생각과는 달리 여전히 소속팀을 찾지 못하고 있는데요. 우선 과거 인터뷰를 종합해 봤을 때 스토브리그 초반 강정호는 몇몇 팀으로부터 시범경기 초청권을 포함한 스플릿 계약을 제시받았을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런저런 사정 때문에 결국 흐지부지 되고 말았는데요. 그런데 얼마 전에는 흥미로운 뒷이야기가 하나 밝혀졌습니다. 바로 강정호가 텍사스 레인저스와도 계약 논의를 나눴다는 겁니다. 텍사스 레인저스의 토니 비즐리 코치에 따르면 지난 겨울 추신수가 강정호 영입을 추천하기 위해서 단장과 사장을 직접 만나서 설득을 했었다고 합니다. 지난 겨울 초반 강정호가 텍사스 레인저스의 훈련장에서 훈련을 하던 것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포착이 된 적이 있었죠. 그 당시에 텍사스 레인저스가 사실은 강정호 영입을 진지하게 검토했다는 거죠. 우선 우드워드 텍사스 감독과 비즐리 코치는 강정호의 훈련, 특히 타격 훈련을 인상적으로 봤다고 하는데요. 이 둘은 강정호와 계약을 맺지 못한 것을 조금은 아쉬워했다고 합니다.
당시 강정호가 계약을 맺지 못한 것은 음주운전 파문이 영향을 미쳤기 때문이라고 하죠. 사실 메이저리그는 선수들의 금지 약물 복용 경력이나 음주운전 사고에 대해서 상대적으로 관대한 편입니다. 하지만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다지만 세 번이나 반복됐을 경우에는 얘기가 달라지죠. 강정호는 지난 2015, 2016년 연평균 114경기에 출전해 18홈런 60타점, 타율 2할 7푼 3리, OPS는 0.838, WAR은 연평균 3.2승을 기록했습니다. 이는 같은 기간 메이저리그 3루수 가운데 10손가락 안에 꼽히는 성적이었는데요. 특히 포심 패스트볼을 상대로 타율 3할 4푼 9리, 장타율 6할 8푼 5리로 강속구에 유독 강했던 점도 장점으로 꼽혔었죠. 사실 강정호는 지난해에도 타율은 낮았지만 65경기에서 어쨌든 두 자릿수 홈런을 때려냈고요. 타구 속도도 평균 92.2마일로 메이저리그 전체 14위를 기록해서 반등 가능성도 상당한 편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과거에 저지른 잘못들이 발목을 잡고 있는 셈이죠. 메이저리그는 현재 시범 경기가 한창인 가운데 정규 시즌 개막까지도 이제는 2주가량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만약 정규 시즌이 개막하면 강정호가 새로운 소속팀을 찾을 확률은 더욱 낮아지게 됩니다. 이건 강정호로서는 전에 없던 위기입니다. 왜냐하면 강정호가 음주운전을 사고를 일으켰을 때는 적어도 계약 기간이 남은 돌아갈 팀인 피츠버그가 있었기 때문이죠. 과연 강정호는 시범 경기가 끝날 때까지 끝내 소속팀을 찾지 못할까요? 그 경우엔 메이저리그에서 경쟁력을 잃은 선수들이 흔히 그렇듯 일본으로 눈을 돌리게 될까요? 정규 시즌 개막까지 강정호의 거취를 주목해야 할 것 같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시청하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겠고요. 그럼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